아, 이거 맵이, 아, 아, 이거 맵이 뭐야 이거. 아우 씨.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맞아. 토스는 찍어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일꾼, 일꾼 이렇게 찍어주고 앉아가지고 음료수 한 모금 마시고, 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카톡도 한번 확인하고 또 일꾼 눌러주고 <clears throat> 부대 지역만 해주고 일 시키고 할 거 없죠. 뭐 뭐부터 할까요? 상대 종족을 모르니까 build 선택을 해야 되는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쓰리 게이트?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하... 깡패질러. 그래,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우리 멍사장도 build랑 심시티를 잘 배워가지고, 예, Terran이 있으면 드라테크 타야죠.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어, 여섯 시네. 이러면은 이제 쓰리 게이트보다는 가까우면 오드라가 좋은데 멀면 칠드라도 괜찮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끼릉님 어서오세요. 예, 왜 좋으냐면 vulture가 우리 집까지 올 리가 없어. <clears throat> 보통 센터에서 <clears throat> 열두 시로 가거나 다섯 시로 간단 말이야. 우리 집은 좀 멀거든. 하오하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투테란이네. 이러면은 완전 nice지.
Not enough minerals.
여기다가 저 pylon 지어주면 돼. Hi. 어, 비서 어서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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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깐쭈롤, 자식아. 차, 척, 척, 차, 척, 차, 차.
My life for Aiur.
어, 들어간다네?
We are under attack.
백 원을 썼기 때문에. 어우, 쌍봉.
We are under attack.
자, 저는 이쪽으로 찌르기 갑니다.
My life for
어, 다른 거 필요가 없어요.
Adun. I long for combat.
빙빙 돌려주기만 해도 돼. 이게 찌르기가 힘든 게 아니거든. 아, 아, 나 바보. 내가 이걸 왜 취소했지? 밑에 거를? 아, 나 위에 거 취소하려고 그냥 잘못 눌렸어요. <laughs> 그럴 수 있지. 자, 또 가죠? 그럼 또 이것만 깐지로 해주면 돼. 이것만. 이거 해놓고 이거, 이거, 이거 보는 거야. 이거 이거. 자, 그럼 다시 이거. 자, 이 양컨이 어렵네. 아, 아, 죄송합니다. 근데 얘 드라군이라서, 야, 이 드라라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첫판이라서 좀 많이 버벅대네. 지나갈게요. 자, 이제 버-, 드라가 나오면 여기 벌쳐 나올 거거든요. 이거 barrack 들고. 여기 서 있으면 됩니다. 아, 왜 구 오버 안 빼지? 자, 이제 바뀌었잖아요. 그럼 옵저버 빨리 가줘야 돼. 좀 맥한 거 알잖아, 우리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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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어, 탱, 탱, 탱. 자, 이러면 빠르게 멀티 해주면 됩니다. 어디 서버냐고요? 어, 나오죠? 탱만 잡아주면 돼요. 이게 dragoon 네 마리가 두 번만 쏘면 탱크가 죽거든요. 마리는 네 마리가 한 마리 일 점 사면 죽고. 그쵸. 랠리는 이쯤에다가, 자, 이제 멀티 준비해야죠. 저도. Dragoon 여덟 마리가 한 번에 때리면 탱이 한 방이니까 처음에는 네 마리잖아요. 둘둘 게이트니까. Move, move 그냥 들어가야지. 아이, 그냥, 그냥 move 하시지. 아유, 씨. 뭐 하는 거야? 샘포. <clears throat> 그냥 move, 아이, move해서 들어가요. 아, 일꾼 피해나 좀 주지. 뭐 하는 거요? 쟤네 멀티 같은데? 아, 들어가라고 그래. 아이, 진짜 말 존내 안 들어. 아까 좀 들어가자, 아까. 아, 영어로 해서 모르는 거구나. Move, move, 어? In. 그냥 들어가라는, 어? 뜻이에요. 어? 좀, 아유, 아까 들어가지. 아깝네. 어? 까비, 까비, 아깝소. 어? 범프리카. 개자식아. <laughs> 빈정거림이 최고예요. <laughs> 온님이, 온님의 활약이, 어? 기대됩니다. 음. 뮤짤.
이래 놨는데, 이래 놨는데, 뭐 이상하게 해버리면. 자, 샷. 자, 이렇게 오죠? 그럼 여기 한 번만 톡, 앞에 것만 때려줍니다. 앞에 것만. 이거 포 때리려고 오는 거거든. 자, 한 번 탁 때리고 빠져. 이거 포 깔라고 오는 거라서. 센, 센, 포 좀 더요. 어, 부탁합니다. 프리즈. 어? 어. 그래. 이제 말 듣네요. 먼저 해석을 해주니까 알아듣네요. 좋았다. 자, 이제 세 시 마당까지 먹을 준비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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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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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었어. 자, 이제 엠베 때리러 가야죠. 자, 이제 여기서 시즈 할 거예요. 자, 그럼 한 대 톡 치고, 밑에 거 톡 치고, 앞에 거 톡 치고. 자, 이런 식으로. 이러면 전진이 좀 늦죠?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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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는 사이다지. 자, 트리플 악셀. 홍 회장님 안녕하세요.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어, 철철이. 어, 두 번 쏠 필요 없었는데요. 제가 한 대 톡 치면 되는데. 자, 또 이렇게 오죠? 그럼 이렇게 또 톡. 희열을 느끼나봐. 하템플, 하이템플러 그, 저 뭐야, 저거에. 그럼 이제 나도 저것 좀 해야 될 텐데, 나 이제, 어, 좀 올리고, 업그레이드 신경 좀 쓰고. 자, 또 나오죠? 자, 또 옵니다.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자, 요것만 딱 끊어주면 돼, 요것만. 내가 할 일은 그거야. 내가 할 일이 아무것도 없어. 쌤 나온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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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여보세요. 저기요, 잠깐만요. 아, 뭐야. 자식이 어디서 감히 그냥. 자, 여기 갑시다. 어, 가면 돼요. 그냥 가면 돼요. 자, 여기도 그냥 톡 치면 되고요. 자, 스톰 찌끄리면, 아, 좋아.